이번 시간에는 스크롤 자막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타이틀로 가갖고 스크롤 자막을 만들 때는 이 텍스트나 또는 이 텍스트 플러스만 이용하는데 얘를 클릭하고 드래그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재생헤드를 이렇게 이동시켜보면 텍스트가 변함이 없습니다. 스크롤이 안 되는데 얘를 선택하고 Inspect를 열어줍니다. 얘가 자막이 스크롤 되게끔 하려면 이쪽 세팅으로 가갖고 세팅, 잠깐 세팅을 가보겠습니다. 예. 이쪽에서 이 포지션을 이용합니다. 얘를 이용하면 이렇게 좌우로 스크롤되는 자막을 만들어줄 수 있고, 또 얘를 이용하면 위 또는 아래로 스크롤되는 자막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말고 좀 더 편리하게끔 스크롤 자막을 만들 수 있게끔 얘가 제공되는데, 얘는 아래에서 위로 스크롤된 자막을 만들 때 이용합니다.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한테 타이틀을 갖고 텍스트를 좀 복사해 주겠습니다. 텍스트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아, 여기까지만 쓰겠습니다. 밑에는 다 제거하고 너무 큰 것 같습니다. 텍스트 크기가 네, 이 정도면은 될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럼 자막에 요 밑에 있다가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. 이런 식으로 자막이 올라가는 것을 보시는데, 근데 자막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. 기본적으로 자막을 배치하면 오 초 동안 재생되는데 오 초 내에 이 자막의 재생 시간 내에 얘가 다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. 그러니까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. 이 속도를 조절하는 옵션은 이쪽에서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. 이 재생 시간을 조절해줘야 합니다. 좀 천천히 스크롤 되게 하고 싶다. 그럼 이 시간, 재생 시간 올려줍니다. 그럼 자막이 이제 조금 천천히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런데 나는 자막에 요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뭐 한 요쯤에서부터 한 요 정도 올라가서 끝나게 하고 싶다. 그럴 경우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얘를 선택하고 예, Transform Overlay를 보이게 합니다. 그리고 여기 크기를 좀 조절해 줍니다. 크기를 조절해 갖고 좀만 더 조절해 갖고 한 이 정도에 배치해 주겠습니다.
이제 스페이스바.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이제 요쯤에서 사라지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특정 구간 내에서 스크롤 되도록 할 수 있고, 크기를 줄이니까 서체 크기도 자동으로 줄어듭니다. 이렇게 좀 적당히 키워줍니다. 그리고 이 배경이 텍스트가 흰색이라 배경하고 좀 헷갈립니다. 자막이 잘 안 보이는데 어, 텍스트 색상을 바꾸던지 아니면 이 배경의 배경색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이 백그라운드로 와갖고 백그라운드로 와갖고 화이트, 지금 배경색은 검정색으로 되는데 화이트 이렇게 키워주고 width도 좀 키워줍니다. 너무 진합니다. 색이. 컬러가 검정색이 좀 약간 그런 것 같고, 이 정도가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꺼보겠습니다. 이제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막이 스크롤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, 나는 배경을 여기 있는 걸 사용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여기 클릭해갖고 배경 해제하고 뭐 다른 걸 배경으로 사용해 주면 됩니다. 얘를 이렇게 하고 뭐 난 generator에서 좀 울긋불긋한 거 사용하고 싶다. 너무 울긋불긋한 것 같은데 solid color를 단일 색상을 이용해 주고 싶다. 그럼 얘를 집어넣어 줍니다. 그리고 얘를 색상을 컬러를 아까처럼 비슷하게 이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 크기를 이 정도 해줍니다. 이렇게 해갖고 배치를 해줘 보겠습니다. 어, 자막이 흰색이라 잘 안 보이니까 이 solid 색상을 약간 좀 어두운 색으로 해줘야겠습니다. 한 이 정도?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이렇게 배경, 이 solid color라는 generator를 이용해서 배경을 만들어준 걸 볼 수 있고, 얘 말고 아니면 뭐 다른 이미지라든지 사진 이미지라든지 또는 뭐 영상을 또 요 밑에 배경을 이렇게 깔아갖고 또 그 위에 자막이 스크롤 되도록 해줄 수도 있습니다. 배경 얼마든지 유연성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중요한 거는 이제 스크롤 되는 시간, 얼마나 내용을 충분히 읽을 수 있도록 재생 시간을 줄지 거기만 적당히 설정해 주면 됩니다.